오늘은 죽 한 그릇 끓이겠습니다. 깐녹두 1인분과 쌀 1인분을 사용해서 혼합해서 물에 불려 놓습니다. 거의 한 5시간 이상 불려놔야 됩니다. 그래서 불렸다 싶으면 고구마 한 개를 준비해서 아주 잔 깍두기처럼 썰어서, 고구마 안 좋아하는 사람 아니어도 됩니다. 그러나 고구마를 넣어놓으면은 영양분도 있지만은 괜찮습니다. 그리고 감자 두 개를 준비해서 썰어서 물에 담가 놓습니다. 그래서 물 1.2리터와 물 1.2리터는 두 그릇 반 해줍니다. 보통 죽그릇에 두 그릇 반이 1.2리터 나옵니다. 그러면 감자 두 개 물에 담가 놨는 걸 건져서 여기 믹서를 한 개 통해서 믹스합니다. 그 물을 가지고 사용해서 죽을 끓입니다. 그런데 이 죽은 냉동해 놨다가 언제든지 거의 한 전자레인지에 3분 정도 데피면은 금방 해는 죽과 똑같습니다. 어떤 죽들은 사가 와서 2시간만 지나도 먹지 뭐 어려서 먹지 못하지만 이것은 아무리 놔놔도 어려지지 않고 데펴놔도 금방 했는 죽하고 똑같습니다. 그런데 이건 오늘은 죽 딱 두 그릇을 끓이는 겁니다. 이렇게 죽을 끓이는데 사용하는 물은 물 두 그릇 반과 감자 한 개를 간다는 거 갈아서 그 물만 사용합니다. 그럼 물이 모자라면 1.2리터 두 번, 그러니까 물 두 그릇 반씩, 두 그릇 반씩 해갖고 감자 두 개를 한 개씩 한 개씩 이어서 믹서 갈아서 그 물을 사용해서 죽을 끓이는 겁니다. 그래서 딱 그 정량을 지켜야 이 죽은 되지도 않고 물지도 않고. 그런데 환자들이 금방 아파서 있을 때는 죽을 끓일 힘도 없다는 거죠. 그러니까 미리 시간이 있을 때 이렇게 죽을 끓여서 한두 그릇 정도 딱 싸갖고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언제든지 갑자기 아프던가 갑자기 또 뭐 입맛이 없을 때도 먹어도 돼요. 그럼 소금은 한 숟가락 반보다 약간 더 였습니다. 이 양에. 그렇게 해서 거의 다 죽을 딱 뜸을 들여서 그래가 딱 이래 다 솟다 싶으면 약간 걸쭉해졌다 싶으면 식혀 놓습니다. 이렇게 한 그릇을 담아서 먹기도 물김치해서 먹고도 하고, 또 이게
그리고
실 바깥에 그거 전복 죽그릇입니다.
<clears throat> 전복 죽그릇 넣어요. 그 시중에 파는 전복 죽그릇.
그거 양은 뭐 아주 작습니다. 큰 그릇에 해도 되고, 저는 요 전복 죽그릇이 한 그릇이 딱 맞거든.
이거 이거는지
그 한 그릇씩 퍼가지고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언제든지 먹고 싶을 때, 죽도 성한 사람도 먹고 싶을 때가 있어요. 그러니까 냉동해 놨다가 한 그릇씩 거의 다 전자레인지 3분 정도. 그리고 또 뭐 시간 갑자기 아파서 뭐 죽을 끓이거나 뭐 바쁘잖아, 그죠? 그러니까 미리 시간이 있을 때 이걸 끓이는 거는 거의 1시간 소요 조금 더 걸립니다. 살을 불려놨을 경우에. 그러니까 시간이 있을 때 요걸 딱 끓여가 냉동실에 딱 해놨다가 누구든지 아프던가 아기를 먹여도 돼요. 이게 고구마 또 이렇게 그게 깍두기같이 썰었지만 죽에서는 입에 여면 살살 그냥 녹습니다. 예, 깐녹두도 푹 퍼지고 살도 푹 퍼져서 그 고구마도 푹 퍼져서 입에 이렇게 숟가락질 했을 때 입에서 살살 녹습니다. 그러나 시간이 있을 때 이렇게 죽을 끓여서 냉동실에 딱 넣어놨다가 언제든지 한 그릇씩 내갖고 전자레인지 딱 데피면 금방 사가 왔는 죽보다 더 몰캉해서 맛있습니다.
이렇게 죽 딱 넣어서
오늘은 죽 한 그릇, 이거 죽이 맛있습니다.
이렇게 해서 냉동실에.
이거 먹어보면은요.